타이젠 바둑 1단들의 대국을 복귀해 보겠습니다. 두 대국자 모두 바둑을 많이 뒀고요. 흑대국자가 10,000판, 백대국자가 15,000판가량 뒀고 승률은 5할 정도입니다. 요즘 이제 많이 쓰지는 않는 수법이에요. 변을 널찍하게 벌려가는 수, 이쪽 모양을 크게 형성하자는 겁니다. 요즘은 그런데 이런 수보다는 좀 모양을 확실하게 내 귀를 날일자 정도로 지킨다거나 상대 귀에 날일자로 걸쳐가거나 3-3에 뛰어드는 그런 수를 더 많이 사용합니다. 백이 3-3에 뛰어들었고요. 흑은 이제 차분하게 막아가서 여기에 세력을 크게 키우고 있습니다. 백이 다시 뛰어들었고요. 이게 이제 소목이니까 3-3이 아니라 날일자로 걸쳐서 뛰어든 겁니다. 흑이 붙여서 백을 계속 공격하고 있죠. 이렇게 상대가 뛰어들면, 내 모양에 뛰어들면 이렇게 실리를 챙기면서 백을 공격해 가서 공격하면서 이득을 보는 겁니다. 백이 이렇게 붙이는 건 이제 흑 모양을 좀 튼튼하게 해주면서 흑집을 지어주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이렇게 두는데 갑자기 흑이 여길, 이 선은 이제 끝내기 하는 선이잖아요. 갑자기 여기를 뒀어요. 여길 두다 말고 왜 저길 뒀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이 자리가 엄청 중요하고 큰 자리예요. 이제 이런 자리가 크다는 걸 확실히 알아야 바둑의 이제 그 기본이 탄탄해지는 거거든요. 이 저기를 갑자기 두니까 백이 이런 데 둬서 이게 이제 두 점 머리거든요. 두 점 머리를 이렇게 이쪽하고 이쪽이 두 점에 이제 이쪽과 이쪽이 다 채워지고 두 수만 남은 이런 모양이 두 점 머리예요. 이러면 흑 모양이 아주 약해서 흑이 계속 이렇게 둘러싸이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둘러싼 모양은 백이 아주 효율이 좋은 모양이에요. 그리고 흑은 모양이 움츠러들고 이런 건 이제 중복이라고 하는데요. 효율이 아주 떨어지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백이 아주 이제 잘 될 수 있는 찬스가 있었는데요. 여기서 흑이 실착을 뒀는데 백은 더 큰 실착을 뒀어요. 그래서는 이렇게 공도를 늘리면서 사는 겁니다. 이러면 완전히 살았고요. 흑은 약점이 있기 때문에 지켜야 되고, 그때 이제 여기를 뒀으면 백이 아주 유리하게 이끌 수 있었는데 그 기회를 놓치고 오히려 더 실착을 둬버렸어요. 둘 필요가 없는 곳인데, 자, 흑이 여기를 두고 먼저 손이 왔는데 여기로 이리 왔다면은 이제 더 좋았죠. 근데 저쪽을 뒀기 때문에 백이 아까처럼 다시 도갈 수 있는데 그걸 이제 지금 그 수를 백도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뒀기 때문에 흑이 이렇게 두면서 여기 백의 약점이 노출이 됐죠. 일단 끊으니까 흑이 양단수라 이었고 백은 이제 이어야 되는데 또 잇지를 않았어요. 이렇게 오니까 흑이 이런 데는 이렇게 뚫어 놓고 잡아두면 백이 약점이 너무 많잖아요. 그런데 그냥 잡고 또 빈삼각으로 안 좋은 모양으로 잡으니까 일단 백이 여기를 둬서 한숨은 돌렸어요. 여전히 백이 좋지는 않지만 이렇게 또 둬갔는데 이런 데는 흑이 이렇게 끊어가면 됩니다. 내가 유리한 싸움을 할 수 있는 곳, 이쪽에 내 편도 있고 이쪽 돌이 확실히 안정이 돼 있기 때문에 끊어가면 백이 양쪽이 끊겨서 좀 곤란해요. 네, 이쪽으로 이렇게 가니까 백이 꼭꼭 막아가서 백도 어느 정도 만회를 했어요. 더구나 또 이런 데도 그냥 이렇게 빠져서 둬야 되는데 흑이 너무 후퇴를 지금 뒤로 후퇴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두게 되니까 백이 이런 거 단수까지 쳐놓고 잡았으면은 백이 아주 잘 됐어요. 여기서는 흑 모양이 이렇게 보면 움츠러들고 여기 다 모여 있잖아요. 뭉쳐 있잖아요. 이걸 뭉쳐 있다고 하는데 바둑에서 이런 건 이제 포도송이라고 해요. 포도송이 모양, 포도송이처럼 뭉쳐 있다 해서 제일 그 돌의 능률이 떨어지는 모양입니다. 이 포도송이로 뭉쳐 있는 모양. 백은 이제 능률이 좋은 모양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백이 이 수수는 놓쳤어요. 이걸 단수 쳐놓고 잡았어야 했는데 이거는 이럴 때 조심해야 됩니다. 흑이 그냥 여기 백집을 줄이기 위해서 둔 것 같지만 이게 지금 축으로 잡혀 있는 거였거든요. 이 상태에서 축으로 잡혀 있잖아요. 나가도 이제 이렇게 계속 단수 쳐서 축 아시죠? 이렇게 축으로 잡혀 있는데 거의 그거를 이제 포기하는 척 했지만 이게 축머리죠. 나가는 길에 길목에 있는 거에서 백이 따냈는데요. 따내기 전에 이거 단수 치고 따냈으면 이제 또 좋았고요. 흑이 걸치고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집을 다 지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이 두 칸이 사실은 이런 데 약점이 좀 있어요. 좀 허술합니다. 근데 그래서 백도 이렇게 이쪽이 튼튼해서 집을 키우고 싶다면 보통 이럴 때는 이런 수법을 쓰는 겁니다. 이쪽 모양이 아주 튼튼할 때 여기 집을 크게 키워가는 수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집이 좀 커지죠. 이렇게 뒀고요. 백이 좀 욕심을 내서 여기는 아직 백이 허술해서 완전한 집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런데 흑이 이렇게 해서 백을 완전한 집으로 만들어 줘 버립니다. 다 악수예요. 이렇게 두면 안 되는 건데. 그리고 나서 이리 갔는데요. 변은 항상 넓은 쪽에서 간다 했죠. 이쪽 방향이 맞습니다. 근데 이쪽으로 갔고 백이 또 이렇게 뒀는데 여기 흑이 튼튼하기 때문에 상대가 좀 튼튼할 때는 낮게 두는 게 좋아요. 지금처럼 두는 건 뭔가 여기가 터져 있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흑이 곧장 이제 뛰어들었어요. 이쪽이 좀 허술하니까 백이 여기 연결을 못하게 했고요. 이 날일자로 미끄러져 들어간 수, 이런 달린다 그랬죠. 높은 선에서 낮은 선으로 가는 거, 3선에서 2선으로 가거나 2선에서 1선으로 가는 거. 자, 날일자 달림이 좋았고요. 그래서 흑이 좀 가장 지금까지 보여준 수 중에서 제일 좋은 수 같아요. 네, 이렇게 두고 이런 데는 끊었을 때 축으로 잡을 수 있는지 없는지 잘 봐야 합니다. 이거 축머리가 흑이 있죠? 그러면 백이 막으면 안 돼요. 흑한테 끊기면 나중에 곤란하니까요. 그래서 이럴 때 내가 끊겼을 때 상대돌을 축으로 못 잡으면 이렇게 물러나야 됩니다. 한 칸 띄어서. 이런 행마도 잘 기억을 해 두세요. 그리고 막으니까 흑이 이제 살았어요. 공도가 저기 넓죠. 자, 여기서도 막았을 때 백이 끊으면 여기 축머리, 백돌이 축머리가 돼서 안 잡혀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도 끊기면 곤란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 칸으로 물러나는 겁니다. 백이 여기서 이제 흑을 사실 잡을 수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잡으러 가자고 한 건 괜히 더 흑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더 보태주는 이제 그래서 좋지가 않은데요. 자, 그래도 여기서라도 이제 여기 약점을 지켜야 되는데 여기를 둬버린 게 이제 거의 패착입니다. 이게 소용이 없는 수였어요. 흑이 그걸 알아차리고 여기 끊기는 약점을 지금 없애버렸죠. 이거는 이제 백이 여기를 두더라도 흑이 이렇게 뒤로 치면 환격이에요. 환격. 백이 따더라도 다시 따버리죠. 그래서 흑이 살아있는 겁니다. 그렇게 돼서 여기서 백이 이제 한 수를 씌워버리면서 흑이 약점 지키고 백이 약점 지켰지만 백이 집이 흑한테 다 내줘버렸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보고 껍데기만 남았다 그러거든요. 바둑에서 껍질만 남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실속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바둑이 기울었습니다. 백집이 여기밖에 없죠. 제대로 된 집이. 그래서 흑이 아주 안전하게 이쪽을 하나 지켰고요. <clears throat> 백이 뛰어들었고 이제 막으니까 보통 이렇게 마무리하는 겁니다. 이렇게 단수 치고 있고 연결하고 단수 치고 있고. 흑은 이제 이러고 나서 이쪽이 가장 넓잖아요. 넓게 비어있는 곳이 이제 집을 넓혀갈 수 있는 그런 곳, 그걸 발전성이 있다고 그러거든요. 넓게 비어있는 곳이 발전성이 있는 겁니다. 이제 백이 그냥 넘어가니까 또 끼워 이어서 백이 별로 한 게 없어요. 이렇게 막혀서는. 그 다음에 백도 이제 넓은 곳 이쪽으로 눈을 돌려야 하는데요. 이런 자리로. 근데 <clears throat> 또 이쪽 좁은 곳을 뒀고 이 두 점은 아무 역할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걸 폐석이라고 해요. 쓸모없는 돌. 그러니까 백이 이걸 끊자고 해도 흑이 받지 않고 아까처럼 이런 데를 두면 이제 백이 이것도 실착인데 흑이 또 받아줬어요. 폐석을 살렸죠. 그래서 이제 백한테 손이 돌아왔는데 백도 불리한 거를 이제 느꼈는지 아주 깊숙이 뛰어들었어요. 하지만 이런 거는 흑이 이렇게 씌워오면 사실 살기도 곤란해요. 근데 이제 흑이 가장 안전하게 그냥 끊기지 않게 지켰고요. 흑도 이제 유리한 걸 알고 있는 거예요. 백이 불리하니까 또 막 이런 데 붙여서 이제 판을 흔들려고 하는데 워낙 흑이 튼튼하기 때문에 이 흑돌이 이렇게 튼튼한 곳에서 백이 이런 식으로 나가가지고는 살릴 수가 없어요. 이렇게 결국은 이렇게 돼서 백이 다 잡혀버렸어요. 이제 끊어서 흑의 약점을 좀 노려보지만 흑 모양에 흑이 잡힐 돌이 아니에요. 이런 데는 그냥 이렇게 확실하게 지켜놓는 게 낫겠죠. 이 두 점은 이 백도 약하고 이 백도 약하니까 흑이 잡힐 돌이 아니고, 그러면 이 백이 이제 전체가 다 잡힌 거죠. 근데 이렇게 둬도 워낙 이제 흑은 강하고 백이 약해서 잘 되지가 않습니다. 어떤 수가. 이렇게 잡아버리니까 이게 잡힐 돌이 아니죠. 이 백이 약하고 밖에 터져 있기 때문에 결국 처음에 들어갔던 이 돌들이 다 잡히면서는 이제 흑집이 너무 커져서 본래 불리했지만 이제 여기서 이렇게 돼서는 완전히 승부가 끝이 났습니다. 백이 돌을 던졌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초반에 이쪽에서 이제 실착을 주고받고 이쪽에서 유리하게 이제 이끌 수 있는 그런 찬스들이 있었는데, 어쨌든 백이 조금 이쪽에서는 만회를 했었는데 이쪽 이제 그 3-3 흑이 들어가면서 이쪽 결과가 좀 잘 된 것 같아요. 백이 날일자로 좀 안전하게 뒀으면 나았을 텐데 한 칸을 두니까 흑이 뛰어들면서 백집을 다 뺐고 백이 껍데기만 남으면서 이제 이쪽에서 좀 그 백이 좋지 않아졌는데요. 그래도 이 헛수를 두지 않았다면 더 긴 바둑이 됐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백이 한 수를 쉬어버리는 바람에, 그러니까 이런 수를 조심하셔야 돼요. 쉬어버리는 바람에 이제 판이 확 기울어서 승부가 결정이 됐습니다.